장민호의 마음은 이미 너에게 있어. 더 이상 숨길 필요 없는 사랑. 수년 동안 팬들은 늘 무대 위에서 강인하고 열정적인 아티스트, 음악에 온몸을 바치며 관객에게 헌신하는 장민호만을 보아왔습니다. 하지만 그 화려한 조명 뒤에는 외로움을 견디고 조용히 마음의 문을 닫아온 한 남자의 진짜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는 오랜 시간 동안 진심으로 자신의 마음을 울릴 사람을 기다려왔던 것입니다. 그리고 어느 날 그는 마침내 오랫동안 간직해온 진실을 용기 있게 고백했습니다. 내 마음은 이미 너에게 있어. 이것은 단순한 달콤한 말이나 드라마 속 대사가 아닙니다. 인생을 살아오며 얻은 깊은 감정에서 우러나온 고백이자 이제는 진심을 열 수 있는 단 한 사람을 만났다는 증거입니다. 그가 이 말을 건넸을 때 그것은 사랑의 표현만이 아니라 자신의 과거와 미래, 모든 것을 오롯이 한 사람에게 맡기겠다는 결심이었습니다. 그의 심장은 이제 더 이상 노래만을 위해 뛰는 것이 아닙니다. 무대 위에서 관객을 바라보며 떨리던 가슴이 이제는 한 사람을 위해 조용히 뛰고 있는 것입니다. 그녀는 요란하거나 눈에 띄지 않아도 장민호를 더욱 부드럽고 진실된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존재입니다. 사랑에 신중하던 그가 이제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고 고백할 수 있게 해준 사람입니다. 내 마음은 이미 너에게 있어. 이 말은 달콤한 항복이자 더 이상 혼자 걷고 싶지 않다는 선언입니다. 어떤 폭풍이 몰아쳐도 자신이 돌아가고 싶은 유일한 곳은 당신의 품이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를 아끼는 팬들에게 이 말은 깊은 감동 그 자체였습니다. 이는 그의 성숙함과 진정한 행복을 상징하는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티비에서 흘러나오는 노래도 화려한 무대도 아닌 진심 어린 사랑이야말로 장민호라는 남자를 완전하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이제 그의 마음에는 주인이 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감춰왔던 감정을 더는 숨기지 않습니다. 그는 그 사랑을 보여주고 들려주고 느끼게 합니다. 더 이상 사랑해라는 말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의 마음은 이미 선택을 마쳤고 다시는 뼈 파슬터지 않을 거다.